상진이의 손이 조심스럽게 움직였습니다. 그의 손길은 남편보다 더 부드럽고 따뜻했습니다. 심장은 마치 20살 소녀처럼 뛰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한명자입니다. 올해 65이 되었습니다. 남편과 저는 동갑입니다. 결혼한 지 40년이 넘었죠. 아들 하나, 딸 하나를 두고 평범하게 살아왔습니다. 두 아이 모두 서울에서 회사를 다니며 잘 살고 있어요. 둘 다 아직 결혼은 안 했고 연락도 자주 하지 않아요. 바쁘겠죠, 뭐. 젊었을 때는 그저 아이들 키우고 남편 뒷바라지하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집안일에 매달렸고 아이들 학교 일에 신경 쓰느라 정신없이 지냈어요. 그때는 그게 당연한 줄 알았습니다. 남편은 성실한 사람이었어요. 매일 회사에 나가고 집에 와서는 TV를 보거나 신문을 읽었죠. 우리 부부는 특별히 다투는 일도 없었고 그렇다고 특별히 달콤한 것도 없었습니다. 그냥 평범한 부부였죠. 아이들이 하나둘 집을 떠나고 나니 집이 너무 조용해졌어요. 남편은 여전히 바빴고 저는 혼자 남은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그럴 때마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내 인생이 이게 전부인가? 변화는 50대에 시작되었습니다. 친구 미경이가 어느 날 제게 이런 말을 했어요.
명자야, 우리도 이제 좀 재미있게 살아보자. 맨날 집에만 있으니까 늙어 보여.
처음에는 카페나 찻집에서 수다 떠는 정도였어요. 그런데 미경이가 점점 더 자극적인 곳을 제안하기 시작했습니다. 노래방, 호프집, 그리고 마침내는 나이트클럽까지.
명자야, 한 번만 가보자. 요즘 중년들도 많이 간다더라.
처음 나이트클럽에 발을 들여놓았을 때의 기분을 지금도 잊을 수가 없어요. 화려한 조명, 시끄러운 음악, 젊은 사람들의 열기. 모든 것이 낯설었지만 동시에 짜릿했습니다. 젊은 남자들이 다가와서 말을 걸었어요.
누나, 혼자 오셨어요? 같이 한잔해요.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그들의 관심과 칭찬에 점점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집에서는 아줌마, 아내, 엄마로만 불리던 제가 그곳에서는 한 명의 여자로 대접받는 기분이었어요.
누나 정말 젊어 보이세요. 50대라고 하면 아무도 안 믿을 거예요.
이런 말들을 들을 때마다 가슴이 뛰었습니다. 남편에게서는 들어본 적 없는 말들이었거든요. 집에 돌아와서도 그날의 기억이 계속 맴돌았어요. 거울을 보며 화장을 다시 해보기도 하고 옷장에서 예쁜 옷을 꺼내 입어보기도 했습니다. 마치 20대로 돌아간 것 같은 기분이었어요. 그 후로 나이트클럽을 찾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처음엔 미경이와 함께 갔지만 나중에는 혼자서도 가게 되었어요. 남편이 야근한다고 하거나 출장 간다고 하면 그게 오히려 기회였습니다. 나이트클럽에서 만나는 남자들은 하나같이 저를 칭찬해 주었어요.
누나, 몸매가 정말 좋으세요. 누나가 젊었을 때는 얼마나 예뻤을까요?
이런 말들에 저는 점점 빠져들었습니다. 집에서는 느낄 수 없는 설렘과 짜릿함이 있었거든요. 어느 날 밤, 한 젊은 남자가 제게 이런 말을 했어요.
누나, 얼굴 관상을 보니까 특별한 게 있으시네요.
무슨 뜻이에요?
아, 이런 말 해도 되나? 그냥 관상학적으로 보면요. 누나 같은 얼굴형은 그거더라고요.
그 말에 제 얼굴이 화끈거렸어요. 그런 말을 직접 들어본 건 처음이었어요.
뭔 소리예요?
아니, 정말이에요. 눈꼬리가 살짝 올라간 것, 입술이 도톰한 것, 그리고 이 전체적인 분위기. 완전 그 관상이에요.
다른 남자도 끼어들었어요.
맞아요, 누나. 저도 그런 생각했어요. 오늘 한번 맛 좀 보여줘요.
농담처럼 하는 말이었지만 저는 그 말에 이상하게 기분이 좋아졌어요. 평생 그런 말을 들어본 적이 없었거든요. 제 안에서 뭔가가 깨어나는 걸 느꼈어요. 오랫동안 잠들어 있던 여자로서의 자존감이 살아나는 것 같았습니다. 집에 돌아와서도 그 말이 계속 떠올랐어요. 이상하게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거울을 보며 제 몸을 다시 살펴보기도 했어요. 나이는 들었지만 아직 여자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후로는 더욱 적극적으로 젊은 남자들과 만났어요. 그들과의 시간은 마치 다른 세상에 온 것 같았습니다. 남편과는 이미 몇 년째 하지 않았는데 그곳에서는 저를 원하는 남자들이 있었어요. 어느 날은 한 20대 후반의 남자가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누나, 정말 최고예요. 나이 많은 여자가 이렇게 멋질 줄 몰랐어요.
그런 말들을 들을 때마다 저는 더욱 자신감이 생겼어요. 집에서는 이미 시들어버린 아줌마였지만 그곳에서는 매력적인 여자였거든요. 남편은 제 변화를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아니, 관심이 없었을 거예요. 저녁에 늦게 들어와도 그냥 궁금해하지도 않고 묻지도 않고 지나갔어요. 어차피 우리는 이미 오래전부터 각자의 삶을 살고 있었으니까요. 친구들과의 모임에서도 이런 이야기를 나누곤 했습니다.
요즘 젊은 남자들이 나이 든 여자를 좋아한다더라. 경험이 많아서 그런가 봐. 우리도 아직 여자야, 여자.
이런 대화들이 저를 더욱 부추겼어요. 나도 아직 늦지 않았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러던 중 상진이를 만났습니다. 김상진, 저보다 12살 어린 띠동갑이었어요. 다른 젊은 남자들과는 뭔가 달랐습니다. 좀 더 진지하고 좀 더 성숙해 보였어요.
누나, 나랑 진지하게 만나볼 생각 없어?
상진이의 이 말에 제 마음이 크게 흔들렸습니다. 단순한 유흥이 아니라 진짜 관계를 원한다는 뜻으로 들렸거든요.
나는 누나 같은 사람을 기다려왔어. 나이 차이 같은 건 문제없어.
상진이의 말은 달콤한 꿀처럼 제 귓가에 스며들었습니다. 12살 차이가 무색하게 그의 눈빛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오랜만에 여자로서 바라보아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상진이와 만나는 시간이 늘어갈수록 저는 점점 더 깊이 빠져들었어요. 그는 저를 여자로 대해주었고 제 이야기를 진지하게 들어주었습니다. 남편은 오래전부터 제 말에 귀 기울이지 않았는데 상진이는 제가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에 관심을 보였습니다.
누나와 함께 있으면 정말 행복해. 이런 기분은 처음이야.
그의 말에 저는 완전히 넘어갔어요. 마치 젊은 시절로 돌아간 것 같은 설렘을 느꼈습니다. 상진이와 함께하는 시간만이 진짜 살아있는 기분이었어요. 그날 저녁, 상진이가 자신의 집으로 저를 초대했습니다. 작은 공간이었지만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었고 불을 끄자 창문으로 들어오는 도시의 불빛만이 우리를 비추었습니다.
누나, 오늘은 가지 마.
상진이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저도 마음이 진동했습니다. 40년 넘게 한 남자만 알아온 제게 이런 순간이 올 줄은 몰랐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은 이미 결정을 내린 듯 했습니다. 상진이의 손이 조심스럽게 움직였습니다. 그의 손길은 남편보다 더 부드럽고 따뜻했습니다. 그의 젊은 손길이 다녀갔고 심장은 마치 20살 소녀처럼 뛰었습니다. 상진이의 젊고 탄탄한 몸과 제 나이 든 몸이 대비되었지만 그는 전혀 개의치 않는 듯 했습니다. 오히려 더 열정적이었습니다. 우리의 노래는 울려 퍼졌습니다. 상진이는 남편과는 완전히 다른 리듬으로 저를 이끌었고 저는 완전히 새로운 세계를 경험했습니다. 그의 젊음과 활력은 제게 새로운 생명력을 불어넣어 주는 것 같았습니다.
누나 엄청나네. 부러지겠어. 지렁이 100마리가 움직이는 것 같아.
상진이의 속삭임에 저는 기분이 좋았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잊고 있던 감각들이 되살아나는 것을 느꼈고 그 순간만큼은 나이도 결혼도 모든 현실도 잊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밤새도록 즐거움을 나누었습니다. 상진이의 체력은 놀라웠고 그의 지치지 않는 열정에 저 역시 오랫동안 묻어두었던 것들을 마음껏 표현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오랜만에 완전한 여자로 존재했습니다. 아침이 되어 상진이의 품에서 눈을 떴을 때 그는 여전히 저를 사랑스럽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 눈빛만으로도 저는 다시 한번 그에게 빠져들었습니다. 집에서는 점점 더 남편과 소원해졌습니다. 상진이와 보낸 시간들을 생각하면 남편과의 생활이 너무 무미건조하게 느껴졌어요. 대화도 없고 관심도 없고 그냥 한 집에 사는 남남 같았습니다. 밤에 남편이 곁에 누워있을 때면 상진이의 젊고 얼굴을 떠올리며 한숨을 쉬곤 했습니다. 이대로 계속 살아야 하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상진이와 함께라면 새로운 인생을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나이는 들었지만 아직 늦지 않았다고 생각했어요. 그와 함께라면 남은 인생이 더 행복하고 의미 있을 것 같았습니다. 마침내 저는 결심했습니다. 남편에게 이혼을 말하기로요. 상진이와 새로운 삶을 시작하고 싶었어요. 40년 넘은 결혼 생활을 정리하고 남은 인생을 진짜 사랑하는 사람과 보내고 싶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모든 것이 잘 될 거라고 믿었어요. 상진이가 진심으로 저를 사랑한다고 생각했고 우리가 함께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거라고 믿었습니다. 뜨거운 날들이 저희 모든 의심을 씻어내고 새로운 시작에 대한 용기를 주었습니다.
여보, 우리 이혼해.
저는 남편에게 이 말을 했습니다. 남편은 처음에 농담인 줄 알았대요. 40년 넘게 함께 산 부부가 갑자기 이혼하자고 하니까요. 하지만 제가 진심이라는 걸 알고는 크게 당황했어요.
갑자기 왜 그런 소리를 해? 무슨 일이야?
저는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다른 남자가 있다고 그 사람과 새로운 인생을 살고 싶다고요. 남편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어요.
명자야, 정신 차려. 너가 지금 몇 살인데 그런 소리를 해.
하지만 저는 이미 결심한 일이었어요. 상진이와의 미래를 그리며 모든 걸 포기할 각오가 되어 있었거든요. 결국 6개월간의 갈등 끝에 우리는 이혼했습니다. 재산 분할도 간단했어요. 집은 남편이 가져가고 저는 적당한 돈만 받았어요. 아이들한테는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몰라서 그냥 성격 차이로 이혼했다고만 했습니다. 딸이 전화로 물어봤어요.
엄마, 정말 괜찮아요? 그 나이에 혼자 어떻게 살려고 그래요?
괜찮다. 엄마도 엄마 인생이 있는 거야.
아들은 더 차갑게 반응했어요.
엄마가 뭘 잘못 생각하고 계신 건 아니에요? 나이를 생각해 보세요.
하지만 저는 아이들의 반대도 무릅쓰고 이혼을 강행했습니다. 상진이와 함께할 새로운 삶이 기다리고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이혼 후 저는 작은 원룸을 얻어 혼자 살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자유로운 기분이 좋았습니다. 누구 눈치도 안 보고 언제든 상진이를 만날 수 있었거든요. 상진이도 처음엔 기뻐하는 것 같았어요.
누나, 정말 용기 있는 결정을 했네. 대단해, 정말로.
이제 우리 자유롭게 만날 수 있겠어.
그의 말에 저는 더욱 확신을 가졌습니다. 내가 옳은 선택을 했구나 싶었어요. 이혼하고 한 달쯤 지났을 때 저는 상진이에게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어요.
상진아, 우리 이제 같이 살까?
그 순간 상진이의 표정이 미묘하게 변했습니다. 뭔가 당황스러워하는 것 같았어요.
누나, 그건 좀 갑작스러운데.
왜? 나한테 같이 살자고 한 건 당신이잖아.
그때는 그냥 한 말이지.
그의 말에 제 마음이 싸늘해졌어요. 그냥 한 말이라니요. 저는 그 말을 믿고 40년 결혼 생활을 정리했는데요.
그럼 나한테 진지하게 만나자고 한 건 뭐였어?
누나, 오해하지 마. 나는 누나를 좋아해. 하지만 같이 산다는 건 다른 문제잖아.
상진이의 태도가 점점 차가워지는 걸 느꼈습니다. 예전처럼 다정하게 대하지 않았어요. 만나자고 해도 바쁘다고 핑계를 대곤 했어요.
누나, 요즘 일이 너무 바빠서 다음에 만나.
한 달에 한두 번 만나는 게 전부였어요. 만나도 예전처럼 달콤하지 않았습니다. 뭔가 의무적으로 만나는 느낌이었어요. 어느 날 저는 참을 수 없어서 상진이에게 솔직하게 물어봤어요.
내가 싫어졌어.
그런 게 아니라.
그럼 뭐야? 예전과 너무 달라졌잖아.
상진이는 한참을 망설이더니 입을 열었습니다.
누나, 솔직히 말하면 나는 누나와 가볍게 만나고 싶었어.
가볍게?
응, 그냥 재미있게 만나는 거. 누나가 이렇게까지 진지하게 나올 줄은 몰랐어.
그 말을 듣는 순간 머리가 하얘졌어요. 가볍게 만나자고요? 재미있게요.
그럼 나한테 사랑한다고 한 말은 뭐였어?
그때는 분위기가 그랬잖아.
상진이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제 가슴을 찔렀어요. 분위기, 그냥 분위기였다고요.
누나, 미안해. 하지만 나는 결혼할 생각이 없어. 더군다나 누나는 나이가 너무 많잖아.
뭐?
그 말을 듣는 순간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나이가 많다고요? 그동안 제게 최고라고 했던 말들은 다 뭐였을까요?
그럼 지금까지 나한테 한 말들은 다 거짓말이었어.
거짓말은 아니야. 그냥 그 순간은 진심이었어.
상진이의 차가운 태도에 저는 완전히 절망했어요. 이 사람이 진짜 저를 사랑한 적이 있기나 한 걸까요?
상진 씨, 제발. 우리 다시 생각해봐. 내가 당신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몰라?
누나, 그만해.
이러면 서로 힘들어져.
힘들어. 나 혼자만 힘든 거 아니야?
저는 매달렸어요. 울면서 그의 옷소매를 잡고 애원했습니다. 하지만 상진이는 냉정했어요.
누나, 정말 미안해. 하지만 누나와는 더 이상 만날 수 없을 것 같아.
왜? 내가 뭘 잘못했어?
잘못한 건 없어. 하지만 부담스러워.
부담스럽다고요. 제가 부담스럽다고요. 그동안 저를 그렇게 좋아한다고 했던 사람이 이제 와서 부담스럽다고 하다니요.
그럼 처음부터 왜 그런 말을 했어? 왜 나한테 희망을 줬어?
나도 잘못 생각했나 봐.
상진이는 그렇게 말하고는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뒤도 돌아보지 않고 가버렸어요. 저는 그 자리에 그대로 주저앉아 한참을 울었어요. 집에 돌아와서도 며칠 동안 멍하니 지냈습니다. 뭘 위해 이혼했는지, 뭘 위해 40년 결혼 생활을 포기했는지 알 수가 없었어요. 상진이에게 몇 번 더 연락해봤지만 답이 없었습니다. 전화를 받지 않고 문자도 답이 없었습니다. 완전히 저를 버린 거였어요. 그제야 현실이 보였어요. 저는 상진이에게 그냥 재미있는 놀잇감이었을 뿐이에요. 진짜 사랑이 아니라 그냥 호기심이었던 거예요. 나이 많은 여자와의 일탈 정도로 생각했던 거죠. 나이트클럽에서 받았던 칭찬들도 다시 생각해보니 다 거짓말 같았어요. 최고라는 말도 다 그 순간만을 위한 립서비스였던 거예요. 저는 그동안 얼마나 바보였을까요? 20대 아가씨처럼 순진하게 믿고 있었던 거예요. 상진이가 정말 저를 사랑한다고, 나이 따위는 문제없다고 믿었던 거예요. 결국 저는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남편도, 안정된 생활도, 아이들의 신뢰도, 그리고 상진이도. 남은 건 텅 빈 원룸과 외로움뿐이었어요. 거울을 보니 초라한 할머니가 서 있었습니다. 주름진 얼굴, 늘어진 살, 백발이 섞인 머리카락. 이게 제 진짜 모습이었어요. 나이트클럽의 화려한 조명 아래에서는 보이지 않았던 현실이었어요. 내가 정말 바보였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떻게 이 나이에 그런 착각을 했을까요? 젊은 남자가 나를 진심으로 사랑할 거라고 믿었을까요? 며칠 동안 방에서 나오지 않고 울기만 했어요. 밥도 제대로 먹지 않고 씻지도 않고 그냥 이불 속에 웅크리고 있었어요. 이렇게 사라지면 되겠다. 그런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더 이상 살아갈 이유가 없는 것 같았거든요. 며칠 동안 방에 틀어박혀 지내다가 문득 정신을 차렸습니다. 거울 앞에 선 제 모습이 너무 처참했어요. 머리는 산발이 되어 있고 얼굴은 부어 있고 옷은 며칠째 같은 걸 입고 있었어요. 한명자, 너 정말 이렇게 살고 싶니? 마음속에서 누군가가 묻는 것 같았습니다. 아니에요. 이렇게 살고 싶지 않았어요. 우선 샤워를 했어요. 오랜만에 뜨거운 물에 몸을 맡기니 조금 정신이 들었습니다. 거울을 보며 차근차근 생각해 봤어요. 내가 뭘 잘못했을까? 첫 번째 잘못은 현실을 제대로 보지 못한 거였어요. 제가 20대, 30대 젊은 남자들에게 진짜 매력적으로 보일 거라고 착각했던 거예요. 두 번째 잘못은 상진이를 너무 맹신한 거였습니다. 그 사람이 하는 말을 그대로 믿고 40년 결혼 생활을 포기했어요. 세 번째 잘못은 제 자신을 사랑하지 못한 거였어요. 남편에게서, 아이들에게서, 그리고 나중에는 젊은 남자들에게서 인정받고 싶어 했어요. 정작 제 자신은 사랑하지 못하면서요. 이제라도 정신을 차리고 제대로 살아보자고 다짐했습니다. 물론 쉽지 않을 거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이미 너무 많은 것을 잃었으니까요. 하지만 이대로 포기할 수는 없었어요. 가장 먼저 한 일은 밤의 세계와 완전히 단절하는 거였습니다. 나이트클럽은 물론이고 그런 류의 모든 곳을 가지 않기로 했어요. 처음엔 허전하고 외로웠지만 그럴 때마다 상진이의 차가운 얼굴을 떠올리며 마음을 다잡았어요. 두 번째로는 예전 친구들에게 연락을 해봤습니다. 이혼 후에 연락이 뜸해졌던 친구들이었어요. 처음엔 쑥스럽고 부끄러웠지만 친구들은 따뜻하게 맞아주었어요.
명자야, 어떻게 지내? 요즘 연락도 안 하고.
미안해. 개인적으로 힘든 일이 있어서.
무슨 일인데? 이혼했다는 소리는 들었는데 괜찮아?
친구들은 제 사정을 묻지 않았어요. 그냥 만나서 차 마시고 수다 떨자고 했어요. 오랜만에 친구들과 만나서 평범한 이야기를 나누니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요즘 뭐하며 지내?
그냥 집에서 쉬고 있어.
일은 안 해? 혼자 살면 돈도 필요하잖아.
친구의 말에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맞아요. 혼자 살려면 돈이 필요했어요. 이혼할 때 받은 돈도 얼마 남지 않았고 계속 이렇게 지낼 수는 없었어요.
그러게 일자리 좀 알아봐야겠어.
나이가 있으니까 쉽지 않을 텐데. 그래도 청소나 설거지 같은 일은 있을 거야.
처음엔 자존심이 상했어요. 청소? 설거지? 예전 같으면 상상도 못했을 일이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선택할 처지가 아니었어요. 동네 식당들을 돌아다니며 일자리를 구했습니다. 몇 군데서 거절당했지만 마침내 작은 국밥집에서 설거지 일을 구할 수 있었어요. 첫 출근 날 앞치마를 두르고 고무장갑을 끼는데 눈물이 났습니다. 내 인생이 어쩌다 이렇게 됐지 싶었어요. 예전엔 이런 일을 하는 사람들을 무시했었는데 이제 제가 그 자리에 서 있었어요. 설거지는 생각보다 힘들었어요. 하루 종일 서서 일하니까 다리도 아프고 손도 거칠어졌어요. 처음 며칠은 집에 와서 쓰러져 잤어요. 하지만 일주일쯤 지나니까 조금씩 익숙해졌습니다. 그리고 뭔가 뿌듯한 기분도 들었어요. 제 손으로 번 돈이었거든요. 비록 적은 돈이지만 누구에게 기대지 않고 제가 직접 번 돈이었어요. 식당 사장님도 좋은 분이었습니다.
아주머니, 일 깔끔하게 잘하시네요. 계속 나오시죠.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동료들도 나쁘지 않았어요. 처음엔 어색했지만 점점 친해졌어요. 쉬는 시간에 함께 차를 마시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곤 했습니다.
언니, 아이들은 뭐 해요?
서울에서 회사 다녀요.
자주 연락해요?
아니요, 바쁜가 봐요.
사실 아이들과는 이혼 후에 연락이 뜸했어요. 딸이 가끔 안부 전화를 하긴 했지만 예전처럼 자주는 아니었습니다. 아들은 아예 연락이 없었어요. 어느 날 딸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잘 지내세요?
응, 잘 지내고 있어.
일은 찾으셨어요?
응, 식당에서 일해.
식당에서요. 무슨 일이요?
설거지.
딸이 한참 말이 없었어요.
엄마, 괜찮으세요?
괜찮아, 나름 재미있어.
정말요?
정말이야, 걱정하지 마.
사실 처음엔 부끄러웠어요. 혹시 아는 사람을 만날까봐 걱정도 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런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당당하게 일하는 건데 뭐가 부끄럽나 싶었어요. 일을 시작한 지 3개월쯤 되었을 때 문득 거울을 봤어요. 예전과는 다른 제 모습이 보였습니다. 얼굴에 생기가 돌았고 눈빛도 또렷했어요. 몸은 좀 야위었지만 건강해 보였어요. 아, 이게 진짜 나구나. 나이트클럽에서 화장을 진하게 하고 젊은 척했던 모습이 아니라 이게 제 진짜 모습이었어요. 65의 평범한 여성. 그것도 괜찮았어요. 저녁에 집에 돌아와서는 책을 읽거나 TV를 봤습니다. 예전처럼 밤늦게 나가지 않으니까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게 되었어요. 규칙적인 생활이 몸에 좋았어요. 가끔 외로움이 밀려올 때도 있었습니다. 특히 밤에 혼자 있을 때면 상진이 생각이 나기도 했어요. 하지만 예전처럼 괴롭지는 않았습니다. 그저 그런 일도 있었지 하며 넘어갔어요. 오히려 그 경험이 저에게는 값진 교훈이었어요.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깨닫게 해주었으니까요. 진정한 사랑은 나이나 외모에 좌우되지 않아요. 서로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존중하는 거예요. 상진이는 저를 사랑한 게 아니라 그냥 호기심의 대상으로 본 거였어요. 진정한 행복도 남에게서 인정받는 게 아니라 제 자신을 사랑하는 거였습니다. 나이트클럽에서 받던 칭찬들은 가짜였지만 지금 제가 느끼는 만족감은 진짜였어요. 일을 시작한 지 6개월이 지났을 때 사장님이 제게 말했어요.
아주머니, 홀 서빙도 해보실래요? 손님 응대 잘하실 것 같은데?
저요? 할 수 있을까요?
해보세요. 설거지보다는 편할 거예요.
서빙을 시작하면서 손님들과 대화할 기회가 많아졌습니다. 대부분 좋은 분들이었어요. 가끔 어려운 손님도 있었지만 그런 일도 경험이라고 생각했어요.
아주머니, 친절하시네요. 음식도 빨리 나오고 좋아요.
이런 말들을 들을 때면 기분이 좋았어요. 진심 어린 칭찬이었거든요. 나이트클럽에서 들었던 가짜 칭찬과는 완전히 달랐어요. 어느 날 친구 미경이가 찾아왔습니다. 오랜만에 만나는 거였어요.
명자야, 어떻게 지내?
보다시피 잘 지내고 있어.
일한다며? 힘들지 않아?
아니야, 괜찮아.
미경이는 제 모습을 신기하게 바라봤어요.
많이 달라졌네. 예전보다 훨씬 밝아 보여.
그래?
응. 예전엔 뭔가 불안해 보였는데 지금은 안정되어 보여.
친구의 말에 저도 공감했습니다. 예전에는 늘 뭔가에 쫓기듯 살았어요. 인정받고 싶고, 사랑받고 싶고, 젊어 보이고 싶고, 그런 욕망들에 시달렸어요. 하지만 지금은 평온했어요. 더 이상 누구에게 인정받으려 하지 않았어요. 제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였으니까요.
미경아, 나 요즘 정말 행복해.
일하면서?
응, 내 돈 벌어서 내 힘으로 사는 게 이렇게 뿌듯한 줄 몰랐어.
미경이는 제 말을 듣고 감동한 듯 했어요.
명자야, 너 정말 대단해. 나도 본받아야겠어.
이제 저는 새로운 꿈이 생겼습니다. 돈을 좀 더 모아서 작은 반찬 가게를 차리는 거예요. 식당에서 일하면서 요리에 대해 많이 배웠거든요. 지금 저는 65입니다. 많은 것을 잃었지만 더 소중한 것을 얻었어요. 바로 진짜 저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요. 나이트클럽에서 받았던 가짜 칭찬보다 식당에서 받는 진심 어린 감사 인사가 훨씬 값져요. 상진이 같은 사람의 거짓 사랑보다 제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이 훨씬 소중해요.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살 거예요. 반찬 가게 사장이 되는 꿈도 이루고 아이들과의 관계도 더 좋게 만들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저 자신을 더욱 사랑하며 살 거예요. 늦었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저에게는 새로운 시작이에요. 진짜 제 인생의 시작이에요. 여러분의 인생에도 혹시 이런 시간이 있었나요? 아니면 지금 누군가를 그리워하고 계신가요? 나이가 들어서도 사랑은 찾아와요. 하지만 진짜 사랑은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에서 시작한다는 걸 이제야 알았어요. 여러분은 지금 인생의 어느 계절을 걷고 계신가요? 혹시 쓸쓸한 겨울을 지나고 계신다면 잠시 멈춰서 주변을 둘러보세요. 어쩌면 바로 곁에 따뜻한 봄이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 누군가에게는 그 이야기가 용기가 될 수 있으니까요. 오늘 이 시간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을 전해주신다면 더 많은 인생의 이야기를 여러분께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합니다.